미스터트롯3가 치열한 마스터 예심과 장르별 팀 미션을 뚫고 올라온 34팀이 원하는 상대를 지목해 1대1 맞대결에 나서는 데스매치를 시작하여 미스터트롯3 신드롬에 화력을 더하고 있고, 새로 호랑이 마스터 박선주님까지 합류해 참가자들의 긴장감이 뜨겁게 치솟은 가운데 1월 16일부터 23일까지 진행된 2주차 온라인 응원 투표 결과가 드디어 공개되었습니다. 현역가왕2와 미스터트롯3 모두 투표가 진행되고 있어 내 가수를 향한 투표 독려 응원이 정말 치열한데요. 그렇다면 내가 응원하는 내 가수는 몇 위이고 1위는 누가 차지했을지 정말 궁금하시죠? 내용을 전하기에 앞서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그럼 지금부터 미스터트롯3 2주차 투표 순위 7위부터 전해드리겠습니다. 지난주 6위를 차지한 참가자입니다. 생애 첫 방송 출연 무대였던 마스터 예심에서 안예은님의 상사화를 선곡해 감성 넘치는 무대를 꾸며 오라트를 받았고, 장윤정님으로부터 응원하고 싶은 참가자라는 호평과 함께 예심 3위에 해당하는 미에도 올라 단숨에 우승 후보로 거론되기 시작했는데요. 본선에선 대학부를 이끌며 시리즈 사상 최고의 극찬을 받았던 창기 무대를 완성해 대망의 팀미션 진까지 차지하며 눈시울을 붉혔죠. 그리고 이날 5회 방송에서는 살떨리는 데스매치가 펼쳐졌고, 마스터 예심 진이었던 손빈아님과 만나 진과 진의 대결로 이목을 끌었습니다. 진과 진, 이 두 분이 선택한 곡은 우연하게도 어머니를 주제로 한 노래였죠. 나훈아님의 사모를 선곡해 무대를 꾸몄지만 나훈아님의 망모를 선곡한 손빈아님에게 패배한 최재명님이 한 계단 하락한 7위에 올랐습니다. 지난주 7위를 차지한 참가자입니다. 발라드 가수에서 트로트 가수로의 변신을 꿈꾸며 미스터트롯3의 문을 두드렸고, 마스터 예심부터 현철님의 당신의 이름을 선곡해 감미로운 음색과 시원한 고음으로 1절 만에 초고속 오라트를 만들며 본선에 올랐죠. 본선 팀 데스매치에선 현역부 2조 꿈속의 사랑 무대를 통해 장르를 쥐락펴락하는 가창력으로 극찬을 받으며 장르별 팀 배틀 선에 오르기까지 하였는데요. 이날 방송 마지막에는 이지훈님과 대결 직전의 모습이 그려졌고, 손빈아님도 이 매치를 제일 기대했다며 기대감을 드러냈습니다. 특히 중간 점검에서 이지훈님의 노래를 듣고는 지훈이 형이 되게 잘해 라며 한숨을 쉬는 장면이 나와 다음 주 방송에서 발라드 황태자들의 빅매치로 기대를 모으고 있는 춘길님이 한 계단 상승한 6위에 올랐습니다. 지난주 2위를 차지한 참가자입니다. 4년 만에 해군 군복을 입고 국민 손자에서 대한민국 해군으로 돌아온 분으로 마스터 예심에서 망부석을 선곡해 여유 넘치는 제스처로 무대를 장악하며 17개 하트를 받아 본선에 진출하였는데요. 팀배틀에서는 대학부로 참여해 안예은님의 창기 무대로 승리를 거두기도 했죠. 그리고 5회 방송에서 1대1 데스매치가 펼쳐진 가운데 옥샘님과 대결을 앞두고 이찬원님에게 조언을 얻는 장면이 그려져 화제입니다. 나훈아님의 울긴 왜 울어를 준비하는 과정에서 해당 곡은 이찬원님도 경연 당시 선곡했던 곡이었기 때문인데요. 이찬원님은 첫 소절의 임팩트를 강조하며 울지마를 똑같은 음으로 부를 필요 없다라고 조언했고, 이찬원님의 조언대로 첫 소절에서 임팩트를 강하게 주어 객석을 감동시킨 남승민님이 3계단 하락한 2위에 올랐습니다.
지난주 4위를 차지한 참가자입니다. 도전과 성실의 아이콘이죠. 현역부 X 참가자로 2000 조항조라는 타이틀로 무대에 올라 암연을 선곡해 현장에 있는 모두를 감동케 하며 올하트를 받아 본선에 올랐고, 본선에서 트롯 어벤져스 팀이었던 김용빈, 손빈아, 춘길님과 함께 끈적한 몸짓에 묵직한 화음으로 존재감을 입증하며 팀 승리에 일조했는데요. 데스매치에서 일본 오리콘 차트 1위 출신 홍성호님과 만나 퍼포먼스 대결이 펼쳐졌습니다. 먼저 무대에 올라 전영록님의 하얀 밤에를 선곡해 물쇼를 선보이며 객석을 깜짝 놀라게 하였는데요. 새로운 마스터 박선주님은 오늘 노래는 좀 아쉬웠습니다. 퍼포먼스에 너무 포커스를 맞춘 것 같다라고 혹평했고, 다행히 홍성호님을 상대로 10대5로 승리를 거둔 추혁진님이 지난주와 같은 4위에 올랐습니다. 지난주 3위를 차지한 참가자입니다. 직장부 A조로 참가해 힘들었던 어린 시절의 인생사를 공개해 모두를 눈물짓게 한 분으로 조항조님의 인생아 고마웠다를 절절한 감성으로 열창해 올하트를 받았고 예심선에도 오르며 이목이 집중되었는데요. 팀배틀에서 직장부로 참가해 김승진님의 스잔으로 무대를 꾸몄지만 얼만부에게 패하여 다행히 추가 합격자로 살아남아 다음 라운드로 진출하였죠. 하지만 화제의 데스매치 무대였던 김용빈님과의 대결에서 김용임님의 훨훨훨을 부르던 중 인이어가 익숙하지 않아 무대 도중 실수가 나왔습니다. 노래를 갑자기 멈추고 인이어를 만지작거리며 아아 소리를 낸 것인데요. 이에 장윤정, 박선주, 안성훈님 등 마스터들이 안타까운 표정을 지었고 14대 1이라는 압도적인 표 차이로 패배한 박지후님이 지난주와 같은 3위에 올랐습니다. 지난주 5위를 차지한 참가자입니다. 요즘 정말 화제가 되고 있는 참가자로 미스터트롯에 매 시즌 도전한 삼수생 참가자이기도 합니다. 이름, 나이, 얼굴을 모두 비공개한 상태로 평가받는 현역부 X로 과감히 도전하였고 세 번째 도전만에 미스터트롯3 예심 진에 오르며 모두를 깜짝 놀라게 하더니 본선 팀배틀 대결에선 현역 어벤져스의 팀 리더로 꿈속의 사랑 무대에서 리더십을 선보이며 팀배틀 미에도 이름을 올려 우승 후보로 거론되기 시작했는데요. 데스매치에서 진과 진의 대결로 화제를 모으고 있는 최재명님과의 대결에서 나훈아님의 망모를 선곡하여 절절한 감성으로 그리움을 쏟아내며 마스터 15명 중 11명의 선택을 받아 다음 라운드로 직행한 손빈아님이 3계단 상승한 2위에 올랐습니다. 미스터트롯3 2주차 온라인 응원 투표 영광의 1위는 또 한 번 깜짝 결과였죠. 바로 김용빈님이 차지하였습니다. 2주 연속 1위를 차지하며 강력한 우승 후보로 꼽히고 있는데요. 신동 출신의 데뷔 22년차 아이돌 외모의 김용빈님은 지난 본선 1차전 팀배틀에서 현역부 손빈아, 춘길, 추혁진님과 함께 일명 트롯 어벤져스로 불리며 꿈속의 사랑을 열창해 전원 본선 2차전 1대1 데스매치로 직행했고 팀배틀 진선미에는 이름을 올리지 못했지만 온라인 응원 투표 1위에 오르며 그 아쉬움을 달랬죠. 수많은 트로트 팬들의 기대를 모았던 박지후님과의 데스매치에서 패티김님의 이별을 선곡해 14대 1이라는 압도적인 표 차이로 승리한 김용빈님의 2주 연속 1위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미스터트롯3 5회에서는 1대1 데스매치가 펼쳐졌습니다. 강자의 연이은 대결로 화제를 모으며 이날 방송은 지난주보다 시청률이 1.4% 상승한 13.3%를 기록해 다시 상승 기류로 돌아섰는데요. 1대1 데스매치의 첫 대결은 남승민님과 옥샘님이 맞붙었습니다. 남승민님은 나훈아님의 울긴 왜 울어를 선곡해 해당 곡으로 경연을 펼친 적 있는 이찬원님에게 전화를 걸어 필승 공략법을 전수받는 장면이 펼쳐졌는데요. 박상철님의 바보 같지만을 선곡한 옥샘님을 상대로 9대6 3표차로 남승민님이 승리하였습니다. 두 번째 대결은 현역 최고참 신동 출신 김용빈님과 직장부 눈물의 사연 주인공인 박지후님의 대결이었습니다. 패티김님의 이별을 택한 김용빈님은 섬세한 목소리와 공작새 같은 무대 매너로 흠잡을 데 없는 경연을 선보였는데요. 박지후님은 김용빈님의 훨훨훨로 승부수를 걸었지만 인이어에 익숙하지 않은지 노래하던 중에 갑자기 아아라고 해버린 치명적인 실수로 결국 14대1로 김용빈님이 승리하였습니다. 세 번째 대결 또한 화제였습니다. 최연소 참가자 유지우 군과 오비부 막내 박경덕님의 대결이 펼쳐졌는데요. 순백의 어린 왕자 유지우 군과 반전미성으로 고막 쇼크를 일으켰던 두 막내 참가자들의 대결은 9대6으로 유지우 군이 승리하였습니다. 네 번째 대결은 본선 1차전 팀전 진 최재명님과 마스터 예심 진 손빈아님의 대결이었습니다. 진과 진의 대결로 모두를 집중시킨 두 분이 선택한 곡은 우연하게도 어머니를 주제로 한 노래였죠. 최재명님은 나훈아님의 사모를, 손빈아님은 역시 나훈아님의 망모를 선곡하였고 어머니의 부재에 대해 사무치는 심정을 노래한 두 참가자의 대결은 11대4로 손빈아님이 승리하였습니다. 마지막 대결은 추혁진님과 홍성호님의 대결이었습니다. 추혁진님은 홍성호님에게 미스터트롯을 3번 정도 하니까 이번이 마지막일 것 같은 느낌이 든다라며 강하게 도발하자 이에 홍성호님은 김희재, 최수호, 홍성호 세 사람의 공통점이 있습니다. 바로 데스매치에서 추혁진씨를 탈락시킨 사람이라며 응수했는데요. 두 분의 대결은 10대5로 추혁진님이 승리하였습니다. 영상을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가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